안녕하세요. 그림으로 쉽게 배우는 골프 스윙입니다. 이해가 쉽고 기억이 오래 갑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이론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프의 기본 원리 법칙을 한꺼번에 배울 수 있는 유튜브 그림으로 쉽게 배우는 골프 스윙입니다. 오늘은 로리 맥길로이의 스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맥길로이가 2008년부터 2023년까지 맥길로이 스윙 변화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맥길로이가 피트 코엔 코치, 영국의 유명한 그 티칭 프로 피트 코엔으로부터 이제 지금 2020년도죠. 2020년도부터 피트 코엔의 지금 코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윙의 변화가 약간 일어났고요. 그 이야기는 이제 수석 코치인 스튜어트 다우셋이라는 분이 PGA head professional이죠. 그분의 이야기를 좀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길로이는 아주 어릴 때부터 독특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고 재능이 타고났습니다. 투어 합류한 이후 15년 동안 그의 기술은 계속해서 향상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의 게임 관리에 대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1999년 홀리우드 페어에서 99년에 10세였던 로리였습니다. 예, 로리의 10세 때 사진을 보십시오. 로리는 2004년 주니어 레이더컵에서 우승한 유럽팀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래서 2007년 그는 아일랜드 대표회 유럽 아마추어 팀 챔피언십에서 우승했습니다. 2007년에. 같은 해 영국과 아일랜드 통합팀의 워커컵에도 우승했습니다. 그는 카톨릭 신자고 그의 가족에게 골프에 대한 열정을 심어준 할아버지가 조선소 노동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소 노동자의 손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맥길로이는 2007년도에 맥길로이는 2007년 사진을 보시면 프로의 이제 현장에 첫 등장했습니다. 나이가 10대 17살인가 그래요. 그래서 더 큰 일관성을 모든 골프 희망사항 중 첫 번째입니다. 일관성이. 로리의 천재 접근 방식은 이를 달성하는 데 맞춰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의 일관성은 연습 방법과 내용, 개인 분석 방법에 따라 결정됩니다. 로리는 자신의 스윙에서 일관성을 유지해 왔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고 2007년 9월 프로로 전향했을 때, 2007년에 프로로 전향했을 때 비교해서 지금은 눈이 아주 스윙 변화가 진화가 된 것입니다. 지난 15년 동안 그의 형태와 재산에 오르내리락 하는 동안 로리는 빠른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장기적인 스윙 목표 추구를 신뢰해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2018년 로리 맥길로이는 이제 더 단정한 머리와 식스팩을 들고 페어웨이를 성큼성큼 걸어가는 요 18년도죠. 18년도 사진이고 2007년 사진입니다. 10년 후에 변합니다. 그래서 스윙이 이제 어떤 스윙이 변했는가를 한번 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니어 때는 top이 컸어요. 업라이트형이고 지금은 이제 플랫형으로 아주 강력한 플랫형 스윙 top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그 위치가 크게 개선된 점에 눈에 띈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보다 일관된 임팩트를 생성하고 더 나은 순서를 통해 보다 중립적인 다운스윙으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향상된 근력과 체력은 그의 강력한 액션에서 제어력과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만 결정적으로 그 탁월한 유창함과 템포를 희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취월장을 한 것입니다. 계속 맥길로이 스윙은 그림처럼 진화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맥길로이는 어드레스는 수년에 걸쳐 변화되었습니다. 특히 어드레스가 변화가 심했다. 그래서 처음에는 허리를 펴고 어깨 긴장감을 느슨하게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허리를 세우고 강력한 긴장감을 가지고 어깨에 강력한 긴장감을 가지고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세가 강직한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로리는 키가 작기 때문에 강력한 파워를 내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리의 특이한 기술을 이제 어드레스부터 시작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이거 우즈는 자기 아들 찰리 우즈에게 뭐라고 했는가 하면 자기한테 자기 스윙을 따라하기보다는 로리의 스윙을 보고 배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찰리 우즈는 아버지의 판박이가 아니고 로리와 타이거 우즈, 맥길로이와 타이거 우즈에 대한 스윙을 그대로 두 개를 합쳐서 나온 것이 이제 찰리 우즈 스윙입니다. 그거는 다음에 보시면 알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는 가장 좋은 표현 중 하나는 긴장이 골프 스윙의 가장 큰 킬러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주 긴장된 상태에서 골프는 스윙을 했다. 느슨하고 풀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등에 더 많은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등에 강한 기상. 척추가 S 척추가 약간 더 X 곡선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어드레스도 조금 세운 상체를 세워서 지금 해서 강력한 파워를 내기 위한 것인데 근육질의 체격과 결합되어 그의 스윙을 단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이는 제어력과 일관성을 추가하려는 의식적인 결정인 것입니다. 로리의 의식적인 결정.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짧은 flat으로 top에서 flat형으로 지금 바뀌었다. 로리는. 그래서 로리는 다운스윙에서, 그럼 다운스윙에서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거 봅시다. 클럽이 자연스럽게 다른 경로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런 게 조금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two plane 되는 것이죠. One plane 올라갔던 대로 아니고 강력한 제어력을 가지고 다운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그가 처음 투어에 나왔을 때 그의 팔은 길고 깊은 자세로 팔꿈치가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업라이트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팔이 빠르게 회전하는 몸 뒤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클럽 스퀘어를 전달하는 많은 운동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팔의 스윙이 짧아지고 업라이트로 해서 바로 내리면 되는, 내리면 내리고 놓으면 릴리즈하면 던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팔의 스윙이 짧아지고 이는 거의 공격적인 신체 활동과 훨씬 더 잘 어울리며 오른팔 팔꿈치는 견고합니다. 오른팔 팔꿈치가 견고합니다. 그래서 플랫형으로 지금 바뀌었다는 얘기죠. 여기서부터는 아무런 조작 없이도, 왜냐하면 업라이트 할 때는 하체 왼쪽 무릎이 리드를 해야 되니까 문제가 이제 되는데 지금은 바로 내려와 버리니까 바로 내리면 다운이 되니까요. 여기서부터는 조작 없이도 팔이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최소한 변화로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맥길로이가 이제 와 타이거 우즈의 이제 스윙을, 타이거 우즈도 젊을 때 스윙인데 맥길로이가 타이거 우즈 젊을 때 스윙을 많이 보고 배운 것 같아요. 타이거 우즈에 거의 같은 맥길로이가 젊었을 때 형은 젊었을 때 타이거 우즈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스윙을 자세입니다. 지금은 이제 찰리 우즈는 아버지가 맥길로이 스윙을 배우라고 했으니까 맥길로이 스타일로 지금 거의 판박이가 맥길로이 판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타이거 우즈는 2022년 히어로 월드 챌린지에서 나는 찰리에게 내 스윙을 따라하지 말고 로리의 스윙을 따라하라고 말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로리가 샷에서 균형을 잃은 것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원하는 만큼 스윙을 강하게 할 수 있지만은 로리처럼 균형을 잡기가 힘들다. 그래서 아들도 마찬가지로 강한 스윙을 하려면 균형을 잡은 스윙을 하라고 이제 맥길로이를 따라 하라고 이제 지시를 한 것이죠. 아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타이거 우즈 아들 찰리 우즈가 자신만 밝은 길을 개척해 나가는 차세대 스타죠. 그래서 아버지와 같은 아들이라는 속달처럼 찰리 우즈는 로리 맥길로이가 시도한 불우할 정도의 임팩트 있는 샷을 개발하는데 오히려 성공을 했다고 이제 알려지가 있어요. 그는 젊고 노련한 선수로 변했다. 어린 아주 찰리 우즈가 맥길로이의 스윙을 본받아서 아버지처럼 강력한 스윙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버지 스윙은 좀 체격이 커야 되고 업라이트에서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어야 된다. 하체 이더라부터. 그러나 맥길로이처럼 체격이 작고 아들도 체격이 작기 때문에 맥길로이의 견고한 스윙을 배워라 이런 얘기죠. 로리 맥길로이는 놀랍게도 임팩트 있는 샷을 만들기 위해 완전히 확장된 스탠스를 자랑합니다. 그의 우아한 스윙은 골퍼들의 부러움을 자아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찰리 우즈는 골프 코스에 오르면서 로리의 형태를 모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리의 그 포지션 6, 그 임팩트 포지션의 릴리즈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임팩트 포지션에서 임팩트 존에서 효율적인 손을 보십시오. 과거에는 임팩트 포지션에서 채가 조금 뒤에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끌어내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채를 내리고 놓아주는 것이 던지는 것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강력한 스윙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옆구리에 오른쪽 팔꿈치가 옆구리에 대 있는 것은 같은데 채가 좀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끌어내리는 스윙을 많이. 그러니까 split hand drill, 로리의 split hand drill을 많이 여러분들이 모방해야 됩니다. 많이 시연을 하고 드릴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샤프트가 타겟의 오른쪽을 하고 있는 중간 위치인 로리의 초기 위치는 클럽 스퀘어와 중립 경로를 전달하기 위해 조작이 필요했기 때문에 과거의 스윙은 그의 게임에서 많은 변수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조작이 적을수록 일관성은 더욱 높아집니다. 이제 로리의 클럽 헤드는 그의 손에 훨씬 더 가까워져, 손에서 가까워졌죠. 과거는 좀 클럽 헤드가 멀어졌는데 이제는 많이 가까워졌고 그의 손에서 훨씬 가까워 결과적으로 샤프트는 더 직선상에 있습니다. 직선, 평행을 이루고 있죠. 손의 선 바깥쪽이 아니라 가슴 중앙에 더 많이 위치합니다. 클럽 헤드가, 클럽이. 이는 그의 손이 공을 향해 더 직접적인 경로로 움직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게 어택 앵글을 강하게 하기 위한 릴리즈를 아주 강하게 한 그런 포지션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임팩트 포지션을 봅니다. 거의 다운스윙은 top에서 위치가 더 좋기 때문에 top이 위치가 좋기 때문에 강렬한 파워를 생성할 수 있다. 쭉 펴지는 거 보세요. 이 팔꿈치가 전에는 많이 구부러져 있는데 오른쪽 팔꿈치가 지금은 많이 펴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파워를 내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계속 제가 지금 로리에 대한 스윙을 비교 분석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찾고. 그래서 다음 편에는 로리의 여섯 가지 그 로리한테 배울 수 있는 스윙 자세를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로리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팩트 구간에 보면 팔에 더 많은 공간이 열리가 있습니다. 팔에. 예, 공간이 열리가 있다. 로리는 항상 빠르게 회전하는 신체 동작을 했으며 회전이 빨라야 되는 게 여기 팔이 이 회전을 방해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지금은 회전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엉덩이와 어깨는 임팩트 시 타깃의 왼쪽을 향하는 빠르게 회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려 있기 때문에. 거의 오른쪽 어깨는 다운스윙에서 손이 쭉 뻗어 있기 때문에 바깥 아웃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웃한.
이거는 in으로 너무 하죠. 그래서 로리가 릴리즈 구간이 바뀌어졌다. 새로운 스윙 자세가 바뀌어졌다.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손과 클럽이 앞으로 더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의 엉덩이는 임팩트 시 덜 회전한 것처럼 보입니다. 클럽은 직각으로 만들기 위해 그렇게 많은 회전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팔은 더 직접적인 경로로 내려와 몸에 의해 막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공간이 열리가 있다는 얘기죠. 임팩트를 통과할 수 있는 더 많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 우리 모두 감탄을 자아내는 그런 타격을, 그런 스윙을 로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는 6가지 우리가 배울 점, 한 가지, 두 가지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시리즈로 6가지 로리의 스윙하는 법을 어드레스부터 takeaway부터 top부터 다운스윙 포지션, 전환 포지션, 임팩트 포지션, 그리고 릴리즈 포지션을 6가지를 계속적으로 로리에 대한 스윙을 공부하고 다음 편에는 하겠습니다. 그래서 발췌 사이트는 맥길로이 스윙에 대해서 이렇게 몇 가지 사이트에서 보고 발췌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타이거 우즈가 아들에게 로리의 스윙을 배워라. 그러면 로리처럼 그렇게 강력한 힘을 가진 선수가 아니라도 체격이 작고 가냘픈 너도 로리처럼 하면 견고한 스윙을 할 수 있다. 이 말은 우리 아마추어들이, 골퍼들이 로리의 스윙을 배울 수만 있으면 더 보다 쉽게 찰리 우즈처럼 그런 스윙을 쉽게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로리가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스윙을 하고 있다는 것은 타이거 우즈가 그걸 보고 찰리 우즈도 너도 그걸 배워라. 그것은 영국의 아주 그 티칭 프로인 피트 코엔이라는 분의 스윙은 아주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우면서 파워 있는, 강력한 파워 있는 그런 스윙을 만들어내는 분입니다. 그 어니 얼스로부터 시작해서 켑카로부터 많은 선수들이, 예, 가르시아 있죠. 가르시아도 그렇고 많은 선수를 배출해서 피트 코엔이. 그래서 로리도 결국은 피터 코엔의 19년부터 피터 코엔의 코치로 해서 지금 스윙을 바꿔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2023년도는 로리가 스윙이 어느 정도 이제 새로운 스윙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새롭게 로리가 승승장구할 것이라고 우리는 보고 로리의 스윙을, 아름다운 로리의 스윙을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뭐 생방송으로 라이브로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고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끔 좀 그석도 달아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하십시오. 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또 회원가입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스윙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